길 건너 친구들 강의로 시작했습니다. 스매쉬로드 강의로 끝났고 끝나겠죠. 아, 저 새로운 거 뽑았어요. 호버크래프트라고, hover가 프레, 프로펠러인데 막 그런 거 있거든요. 그런 걸 의미하는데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이게 바퀴들과는 다르게 바퀴들은 빠릿빠릿하게 팍팍 움직이잖아요. 얘는 약간 쑥 미끄러지듯이 해요. 막 배처럼. 처음에 구목 붙은 줄 알았어요. 이런 식으로 그렇죠. 한 번만 터치해도 이런 식으로 좀 과다하게 움직이는 그런 특성이 있고요. 일단 여기를 빠져나가야겠죠. 이런 식으로. 드리프트. 이게 미끄러지는 게 그 약간 얘 매력이에요. 미끄러지는 게 은근 재밌기도 해요. 바퀴는 너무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서 재미가 없고, 이건 아 내가 저걸 할 수 있을까? 아 재밌겠는데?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, 얘들이 바퀴는 이걸 못 따라와요. 잘 따라오긴 하는데 제가 급히 유턴이 잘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봐봐요. 얘 따돌려 볼게요. 어? 안 돼! 에? 어딨죠? 아, 망했고. 지금은 경찰 따라오게 해서 좀 재밌게 하려고 했었던 건데 이제 그냥 할게. 이제 경찰을 따돌리는 걸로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 하면 경찰들이 잘 못 따라오시죠. 이렇게 따라와도 그냥 이렇게 한번 미끄러주기만 하면 애들이 못 따라와요. 이건 약간 운도 필요하고요. 봐봐요. 이런 식으로 애들이 잘 빈, 스쳐 지나가요. 안돼. 옆으로 빠지고 다시 빠지고 다시 안돼. 이런 식으로. 네. 가만히 있었어요. 지금까지 계속. 슉. 어. <clears throat> 그런 식으로 되고.
이런 식으로 가고. 어? 아, 진짜. 저게 터지면 대부분 오십 대 오십 확률로 되거든요. 앞이 나오냐 뒤가 나오냐. 근데 요즘 앞이 안 나와요. <clears throat> 불행한 일 인. 유턴해서 이게 에픽이거든요. 단계가 그 두 번째로 좋은 거죠. 아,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뽑았던 거, 처음에 뽑은 건 제일 좋은 거, 무슨 좀비 영화 시리즈 차 이름 뭐지? 어, 올드 에픽 더 레제노 레제노 아, 스매쉬 로드. 이거 약간 빠르고요. 빠르죠? 어? 망했나요? <clears throat> 저는 호버크래프트가 좀 재밌어서 요즘에 그걸로만 하고 있어요. 그 좋은 것들도 다 놔두고. 어. 로켓? 로... 아니, 모르겠다. 로켓이 맞는 것 같긴 한데. 칠 분. 아. 음. 유턴. 성공. 또 유턴. 이게 처음엔 잘 안 돌다가 뒤에서 확 꺾이는 경향이 있어요. 그죠? 이번엔 안 그랬는데 좀. 바퀴 자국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. 그죠? 뒤에서 꺾이죠. 처음엔 있다가 황토 속으로. 아, 소일장님 방송 요즘 보고 있는데 뽑기 하고 싶은 욕구가 활활 타오르거든요. 근데 뽑기는 안 좋아해요. 뒤로 빼고. 아,
난 저게 걸릴 것 같지가 않아.
아, 아쉽군요. <clears throat>
와닿지 않는.
갑니다. 두 판만 하고 이제 끝날게요.
자체를 한번 체험해 보고 싶은 건 어떠지?
오, 방금 뭐였죠? 뭐, 신의 컨트롤이 나왔다. 이게 이런 정밀한 건 잘 안 되는데 초록 구대 초록색 이 황무지 말고 어 초록색이다. 초록색 쪽으로 드넓은 어 맞다 가고 싶었는데 바람이 이루어졌네요. 평소엔 황무지 가고 싶다가 하다 보면 또 도시. 어 진짜 황무지에는 그게 없네요. 건물들이. 아, 경찰들이 뭐 이리 많이 몰려있냐. 한 판 끝났고 <clears throat> 유턴. 다시 유턴. 아, 아쉽네요.
안 닮았다.
네, 지금 방송을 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계속 그러고 있었네요. 이상 트위스트였고 <clears throat> 아, 호버크래프트 리뷰였습니다.